리서치 3팀 최진혁입니다. 제이브이엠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업 개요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발표는 기업 분석, 산업 분석, 투자 포인트, 리스크, valuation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기업 분석입니다. 먼저 조제약품 포장의 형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파우치형은 아시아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낮은 원가와 1회 복용량을 개별 포장하여 복약 순응도가 가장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은 vial형입니다. Vial형은 북미 지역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직접 세서 복용해야 하는 문제점으로 낮은 복약 순응도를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lister card입니다. Blister card형은 유럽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높은 원가와 파우치형 다음으로 높은 복약 순응도를 갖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파우치형은 높은 복약 순응도를 통해 치료 효과 최적화와 의료 재정 절감이 가능합니다. 북미와 유럽에서 파우치 또는 blister card형 포장 방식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공장형 약국은 포장 속도가 빠르고 복약 순응도가 가장 높은 파우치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약품 조제 관리 시스템 장비를 판매하고 소모품인 전용 파우치 롤로 안정적 매출을 올리는 구조입니다. 조제 전 과정을 자동화하며 다양한 제품군과 커스터마이징을 통한 병원, 중소형 약국, 공장형 약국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동사의 제품별 매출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제관리 시스템 45.5%, 주요 소모품 44.4%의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조제관리 시스템의 주요 제품은 ATDPS가 있습니다. 2024년을 제외하고 매출 성장 원동력인 조제관리 시스템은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사의 지역별 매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북미와 유럽에서 파우치형 조제 방식에 관심을 갖게 된 이후 수출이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수출형 ASP는 국내 대비 1.5배 이상으로 해외 매출이 증가함에 따라 OPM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2024년에는 왜 성장이 둔화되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4년 2월 의료 파업으로 대형 병원향 매출이 감소하였습니다. 따라서 국내 매출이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2024년 프랑스에서 법인 직판 구조에서 파트너사가 판매하는 대리점 구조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매출 공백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유럽 매출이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약 제조 프로세스 및 그에 따른 제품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인 처방약 조제 및 포장 단계에는 주요 제품인 ATDPS가 있습니다. 특징은 파우치형 포장 방식이라는 것과 교체 주기가 6에서 7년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분당 30포까지 조제가 가능하며 하이엔드부터 보급형 제품까지 존재합니다. 두 번째 단계인 포장된 처방약 검수 단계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비젠X가 있습니다. ATDPS와 연동되어 약품을 자동으로 검수하고 관리합니다. 비젠X는 분당 280호까지 검수가 가능하며 ATDPS 여러 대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인 파우치를 winding 및 커팅하는 단계입니다. 주요 제품은 와이저가 있습니다. ATDPS와 비젠과 연동되어 조제약을 자르고 묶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 외 제품군인 전자동 약품 분배 캐비넷 시스템 인티팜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티팜 도입 전 6에서 150분 소요되던 것이 인티팜 도입 후 5에서 20분 소요로 줄어들게 됩니다. 인티팜을 통해 병원은 인력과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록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상급종합병원 47곳 중 34곳과 30곳의 종합병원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병실수 기준 수요 예측을 기반하여 국내 최다 레퍼런스를 가진 당사의 매출 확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병실수 기준 수요 예측은 부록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산업 분석입니다. 자동화 약국 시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약국 조제 장비 산업은 CAGR 9.1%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동사는 조제 시스템인 ATDPS를 주요 제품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동화 약국 시장 제품별 비중 중 조제 시스템이 24%로 가장 큽니다. 온라인 약국 시장은 CAGR 17.3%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후술할 제품의 주요 판매처인 공장형 약국의 시장 CAGR은 9.6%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아마존 파마시의 2023년부터 동사의 ATDPS가 상업용으로 사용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보이시는 사진이 아마존 영상 중 ATDPS의 모습입니다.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아마존향 매출 증가가 예상됩니다. 파우치형 조제 시장 CAGR은 9.56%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공장형 약국의 산업 성장에 따라 원가가 낮은 파우치형 조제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국내 건강기능식품 산업입니다. 국내 건기식 시장은 경쟁 포화 상태로 성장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100인당 당해 구매 경험률은 80% 이상으로 꾸준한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건기식 소분 판매 허용으로 약사와의 상담을 통한 적정량 구매 수요 증가가 예상됩니다. 파우치 조제 시스템 시장 4개의 글로벌 플레이어입니다. 동사를 포함하여 유아마, 토쇼, 파나소닉이 있습니다. 동사의 경쟁력은 커스터마이징 능력과 현지 소프트웨어와의 연동입니다. 한미약품의 유통망을 활용하여 북미 및 유럽 지역에 경쟁사 대비 많은 ATDPS referenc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유통망 확보 또한 동사의 경쟁력입니다. 동사의 파우치형 조제 시스템은 국내 시장 점유율 80에서 90%로 독점이고 북미와 유럽에서는 50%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포인트입니다. 동사는 북미 약국 타겟 vial형 조제 시스템을 2025년 2월 출시하였습니다. 기존 CA40 제품은 반자동 방식으로, 카운트메이트는 전자동 방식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북미 파트너사인 맥케슨 캐나다가 동사에 요청하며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맥케슨 캐나다와의 협력으로 시장 선진입과 큰 폭의 매출 성장이 예상됩니다. 미국의 고령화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조제 약국 시장이 연 6.11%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전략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전략입니다. 공장형 약국향 파우치 조제 시스템 시장과 북미 지역 조제 약국향 vial 조제 시스템 시장 두 시장을 먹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메니스입니다. 파우치형 조제 시스템으로 해외 공장형 약국 타겟 제품입니다. 주요 스펙은 부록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메니스 판매 대수는 23년 2대, 24년 9대로 실망감에 주가 하락을 겪었습니다. 카운트메이트 출시 이후에도 낮은 value를 받고 있습니다. 2023년 2대는 네덜란드 공장형 약국인 브로카셰프에 공급되었습니다. 2024년 2대는 브로카셰프에 추가 공급이 되어 이는 메니스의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또한 나머지는 유럽, 북미, 호주 등에 판매되었습니다. 의약 제조 장비 산업 특성상 제품 레퍼런스가 쌓일 시간이 필요합니다. 2025년 다양한 국가에 누적된 레퍼런스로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의 공장형 약국 시장 CAGR은 9.7%로 성장이 예상됩니다. 유럽은 한국과 다르게 의사 진료 후 일정 기간 동안 처방전 리필이 가능합니다. 병원에 가지 않고 처방이 가능하여 온라인 약국과 공장형 약국의 배송 서비스가 성장하였습니다. 유럽 매출 성장 추이로 파우치형 조제 수요가 확인됩니다. 축적된 레퍼런스를 통한 메니스 매출이 성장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투자 포인트인 건강기능식품 소분 판매 허용입니다. 건기식 소분 판매 허용과 약국의 조제 장비 수요 증가 예측으로 동사는 2023년 소형 ATDPS 제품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약사, 한의원, 의사, 영양사의 건기식 소분 판매 가능으로 소형 ATDPS 고객 스펙트럼 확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부터 소형 ATDPS를 시범 약국에 공급을 진행하였고, 제도 마련을 바탕으로 국내 성장 돌파구를 발견하였습니다. 기존 조제 시스템을 건기식에 사용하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분을 위해 작업장을 기존 조제 시설과 분리해야 하고, 자동화 제조의 경우 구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기존 조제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에는 건기식 소분 시 전부 세척하여 사용해야 하므로 번거로움이 발생합니다. 소형 ATDPS의 출시로 약국의 비용적, 공간적 부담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크입니다.
24년 2월부터 진행되었던 의정 갈등이 현재까지 지속되어 동사의 24년 국내 매출에 타격을 입히게 되었습니다. 의대생 복귀 움직임에 따른 의료계 갈등 해결 양상이 보이는 추세입니다. 의료계 문제 해결 시 동사의 국내 병원향 매출이 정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사의 해외 매출 48.5%로 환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환리스크 관리로 경상거래 및 자금거래 시 입금 및 지출 통화를 일치시키고 있습니다. 동사의 외화부채 비중이 99% 이상으로 환율 하락 시 EBT 상승 효과와 환율 상승 시 매출액 상승 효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환리스크 관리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valuation입니다. 세 가지 경우로 valuation 하였습니다. 첫 번째 bear case입니다. 조제 시스템 추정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는 건기식 소분 시장 실패와 국내 병원 비정상화로 연 -7% 역성장 가정하였습니다. 미국은 카운트메이트 실패와 기존 ATDPS 수요 감소로 연 2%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유럽은 기존 ATDPS와 메니스 수요 감소로 인한 유럽 성장 제한을 가정하여 연 -2% 역성장 가정하였습니다. 기타는 글로벌 공제형 약국 및 파우치형 조제 시장 CAGR 9%로 연 9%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소모품 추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조제 시스템의 매출과 상관 분석을 통한 상관관계 없음을 분석하였습니다. 이는 부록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 건기식 소분 시장 실패와 해외 수요 감소로 연 5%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Bear case의 제품별 매출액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bear case의 손익계산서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Bear case target PER은 8배 가정하였습니다. 실적 성장률 상승 전체에 따른 역사적 저점 PER인 8배 적용하였습니다. 2025년 target price는 19,300원으로 2026년 target price는 19,600원으로 투자 의견 hold 제시합니다. 다음은 base case입니다. 조제 시스템 추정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는 기존 교체 수요 및 병원 매출의 정상화와 건기식 소분 판매로 매출 flat 가정하였습니다. 미국은 조제약국 CAGR 6%로 카운트메이트를 통한 성장률 4% 가정하였고, 거기에 더해 기존 ATDPS로 인한 매출 성장률 6.6% 유지를 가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총 연 10.6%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유럽은 공제형 약국과 파우치형 조제 시장 CAGR 9%로 연 9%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기타는 전과 동일합니다. 주요 소모품 추정은 독립적으로 22년 이후 연 10% 이상 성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공제형 약국향 판매 증가와 국내 건기식 소분 시장 및 기존 고객들의 수요로 연 10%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Base case의 제품별 매출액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Base case의 손익계산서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Base case의 target PER 10배를 가정하였습니다. 수출 증가와 의료계 문제 해결로 인한 기대감을 적용하였습니다. 5개년 평균 PER보다 낮은 10배를 적용하였습니다. 5개년 평균 PER은 13배입니다. 2025년 target price 25,400원으로 2026년 target price는 2,750원으로 투자 의견 buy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bull case입니다. 조제 시스템 추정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는 건기식 소분 시장의 붐과 국내 병원 매출 완전 정상화로 연 3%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미국은 조제약국 CAGR 6%로 카운트메이트 완전 성공을 가정하여 6%와 거기에 더해 온라인 약국 성장에 따른 메니스와 ATDPS 확대로 성장률 9%를 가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총 연 15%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유럽은 공장형 약국과 파우치형 조제 시장 CAGR 9%와 거기에 더해 ASP가 높은 메니스 매출 증가 가정하여 연 12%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기타 국가는 전과 동일합니다. 주요 소모품 추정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건기식 소분 시장의 붐과 공장약국의 동사 제품 수요 증가로 독립적 성장을 가정하여 연 12% 성장 가정하였습니다. Bull case의 제품별 매출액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Bull case의 손익계산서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Bull case의 target PER은 13배 가정하였습니다. 미국 진출 성공 및 유럽 매출 확대 성공, 국내 매출 상승에 따른 PER 조정하였습니다. 메니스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 후 조정 시기에 평균 PER을 적용하였습니다. 2025년 target price는 33,650원으로 2026년 target price는 36,520원으로 투자 의견 buy 제시합니다. 부록입니다. 인티팜 도입 후 영향에 대한 설명입니다. 인티팜 수요 예측에 대한 설명입니다. 파우치 조제 산업 경쟁사 분석입니다. 다음은 제이브이엠의 유통망입니다. 메니스 제품의 스펙입니다. 동사의 카운트메이트 글로벌 경쟁력 분석입니다. 조제 시스템과 소모품 매출의 상관계수 분석입니다. Target PER 적용 시 사용했던 PER 밴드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